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큰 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 한 자락과 함께 하시겠습니다.
사란. 경상 가장자리 동창 향해 공간 두고 이따금씩 물만 주어 키워온 사란. 보름 남짓 실하게 꽃대 올리더니 꽃봉오리 3일 연속 3개째 터뜨리오. 새 부리 닮은 꽃망울 다시 6송이 다소곳이 연이어 커오르니 다 합쳐 9꽃송이 구층탑 꽃줄기 자태가 의연하여 우러러 보이오. 소담하게 핀 꽃잎 얇게 서린 초록색 바탕에 젓갈색 꽃 반점 여리게 수놓고서 새 숨결 고이 펼쳐 실 향기 맑게 풀어가며 풍경소리 따로. 벌나비 없는 한겨울 꽃 어이 피었으며 청순한 경사도 오로리 자축하니 애틋하여도 자아의 수련으로 피어낸 내적 기쁨이니 곧 상서로움이며 경이로움이요. 천신의 내림과 산신의 받든 만큼 푸른 뜻 쭉쭉 펼쳐 균형미 격조 높고 좁은 화분 부대낌에도 청초함을 지키니 스스로 이로우면 주위도 이롭소이다. 책도 경상도 모두가 각이 져 있는 사각형 방에 푸른 숨결로 란 잎만 곡선을 이루니 고요가 깃드는 석양역이면 의례 란을 마주하여 차 한 종지 따뜻이 다려 마른 가슴 적시요.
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큰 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 한 자락과 함께 하셨습니다.